가성비 유아책장, BIKASU, KURUA, 양지가구, BeneBene 비교 분석. 각 브랜드 장단점을 꼼꼼하게 파헤쳐 봅니다. 우리 아이에게 맞는 책장을 찾는 여정, 지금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BIKASU 다용도 책꽂이. 넉넉한 오 단 수납 공간에 디아이와이로 즐거움까지 더해요. 아이방을 화사하게 해줄 화이트 색상, 지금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동식으로 편리하게 장난감 정리도 문제없어요. 사 위입니다. 새학기, 아이방을 환하게 밝혀줄 KURUA 원형 책장이 놀라운 할인가로 넉넉한 수납력과 회전 기능으로 아이 스스로 정리하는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 예쁜 디자인의 튼튼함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아이방을 밝고 환하게 양지가구 사 단 전면 책꽂이로 아이의 책들을 멋지게 정리해주세요. 사만 오천 원의 아이의 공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우리 아이방을 산뜻하게 양지가구 사 단 멀바우 전면 책꽂이가 사만 구천 원에 유아 책장으로 아이 스스로 책을 꺼내 읽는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 원목의 따뜻함으로 공간을 채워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아이보리 색상의 BeneBene 쁘띠 전면 정리대 유아 책장으로 아이방을 화사하게 아이들이 좋아하는 책을 보기 좋게 삼 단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.